임영웅 씨의 두 번째 선물이 도착했다는 소식에 팬들은 정말 심장이 두근두근 뛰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임영웅 씨는 미래의 일정과 신곡 발매에 대한 힌트도 줬는데 그의 말마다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데뷔 칠 주년을 앞두고 특별한 소식이 전해질 것 같아 정말 흥분되고 기대됩니다. 특별 소식도 있습니다. 팬에스타에서 진행 중인 투표에서 임영웅 씨는 일 위를 달리고 있어요. 이번 투표가 결선 투표이니 팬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임영웅 씨에게 좋은 결과를 선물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의 힘을 모아보자고요. 기부 소식도 있습니다. 임영웅 팬클럽 서울 동북부 영웅시대는 발달장애인들에게 천육십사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데뷔 칠 주년이라는 뜻깊은 달을 맞아 보내는 이 정성은 정말 감동적이네요. 그리고 이것은 처음이 아닙니다. 올해에만 포천시 취약계층과 자립청소년을 위해 임영웅 씨의 생일 기념으로도 기부했습니다. 기부금 누적 총액은 구천백삼십만 원에 달합니다. 임영웅 씨의 라이브 방송이 있었다는 소식에 팬들은 다시 한번 심장이 두근두근했습니다. 그것도 아침에다니요. 그동안 저녁 시간에만 라이브를 해왔던 임영웅 씨가 아침에 라이브를 진행하는 것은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이날 임영웅님은 정말 매력적으로 운동하러 가는 차 안에서 팬들의 궁금한 질문에 하나하나 자상하게 답을 해주었습니다. 검은 선글라스와 흰색 티셔츠를 입고 나온 그의 모습은 정말 멋졌고 장난스러운 시작은 팬들의 하루를 밝게 만들어주었죠. 손으로 입을 가린 임영웅 씨가 깍꿍 놀이를 하면서 점점 얼굴을 보여주는 모습은 너무나도 귀엽고 사랑스러웠습니다. 그의 손은 예술가처럼 섬세하고 고급스럽게 보였으며 손톱은 단정하게 잘라 그의 성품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아침 런닝을 뛰러 가는 중인 임영웅 씨가 수염 이야기를 하며 자신의 발랄한 모습을 보여준 것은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시작한 홍 박사님 아세요 노래는 팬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임영웅 씨의 이런 라이브 방송은 팬들에게 그와 가까워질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그의 일상과 성격, 끊임없는 사랑과 관심은 우리에게 행복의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 항상 응원합니다. 그의 미래 활동이 더욱 빛나길 바라며 사랑의 마음을 담아 이 글을 마칩니다. 임영웅 씨와 함께 지내는 친구들과 함께 인터넷을 즐기고 게임을 하고 유튜브를 즐길 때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보고 따라하곤 하죠. 하지만 그보다 더 특별한 것은 임영웅 씨의 소통입니다. 목을 잘 안 푸는 상황에서도 팬들에게 맑은 목소리로 인사하는 모습, 수염에 관한 의견을 묻는 것, 선글라스 너머로 채팅창을 확인하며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은 그를 더욱 사랑스럽게 만듭니다. 팬들과 함께 맛집 이야기도 많이 나눴어요.
동탄, 용인 수지의 맛집, 심지어 광주와 부산, 시애틀까지 팬들이 줄지어 소개해주는 모습에 임영웅 씨는 정확한 위치와 맛집 이름을 기억하겠다고 답해주었습니다. 팬들의 일상 이야기, 아기를 재우는 이야기, 업무 중인 이야기 등에도 귀 기울여 들으며 감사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데뷔 칠 주년을 맞이해 팬들의 축하에 더욱 반짝이는 미소를 지으며 선물은 뭐 주실 건가요 여러분? 이라고 농담하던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왔을 것입니다. 임영웅 씨의 팬들과의 소통은 정말 따뜻하고 특별합니다. 그의 순수한 마음과 섬세한 마음씀은 팬들의 사랑을 한층 더 끌어당기는 것 같아요. 이날의 소통은 그가 얼마나 팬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들의 말 한마디에도 귀 기울이는지를 보여준 좋은 예였습니다. 이날 임영웅 씨는 합숙 이야기로 팬들을 또 한 번 설레게 했습니다. 아침 아홉 시에 합숙 멤버들과 함께 런닝을 나가곤 하는 모습, 다이어트를 위한 노력, 심지어 너무 더워 선크림 다섯 개를 사가지고 간다는 말까지. 그의 진솔한 모습이 팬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라방 중독이라고 말하며 팬들에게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겠다고 약속한 모습은 얼마나 팬들을 생각하는지 보여주는 좋은 예였죠. 팬들의 댓글이 계속 올라오자 라이브 방송을 종료하지 못하고 팬들의 이야기를 계속 들어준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느끼게 했습니다. 또한 그의 머리 이야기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머리가 너무 길어서 머리띠를 하려면 뛸 수 없을 정도라며 팬들의 의견을 물어보던 그는 제가 알아서 하겠다 고 답했습니다. 그의 여러 스타일 중에서도 팬들의 의견을 물어보는 모습은 그가 팬들의 의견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실제로 임영웅 씨는 뱃살과 허벅지 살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숨겨진 살을 딱 떼기 위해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머리숱이 너무 많아서 예쁘게 안 길러지는 것 같다며 솔직하게 이야기해 주었어요. 영웅 오빠가 말했듯이 긴 머리는 정말 일반적이지 않죠. 그런데 오빠가 긴 머리를 가지게 된다면 정말 멋질 것 같아요. 긴 머리 스타일링이 어려울 수 있지만 그렇게 해도 팬들의 사랑은 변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헤어스타일을 곡 분위기와 어울리게 변화시킨다면 그것도 정말 기대됩니다. 병원에 간 이유도 건강검진 때문이라고 하니 팬들로서는 정말 안심이 되네요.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의미심장한 미소와 함께하는 이야기, 그리고 그 동작으로 어떤 특별한 소식이 다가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뭐든지 기대하고 있을게요. 영웅 오빠. 우주와 우주선 관련 이야기도 정말 흥미롭게 들려왔어요. 임영웅 오빠가 유튜브에서도 우주비행사 이야기를 했다면 그것이 어떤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어쩌면 우리의 영웅이 우주의 별처럼 더욱 빛나게 될지도 모르죠. 데뷔 칠 주년을 맞이하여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에게 다가오려는 그의 마음이 정말 감동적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기는 힘들지만 팬들을 위해서라면 아무것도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아침부터 라이브를 통해 그의 따뜻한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어요.
또 애니메이션 관련 언급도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임영웅 오빠가 익룡님의 안녕자두야와 홍박사 노래를 언급하며 팬들을 웃게 해준 것도 잊을 수 없어요. 그리고 그의 라이브 방송 중에 런닝을 뛰러 가겠다는 그의 모습도 정말 멋졌습니다. 항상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오빠는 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느낄 수 있어요. 애니메이션에 관한 이야기는 항상 흥미진진한 주제로 느껴져요. 특히 임영웅 오빠가 언급한 안녕자두야와 홍박사는 여러 세대의 사람들에게 많은 추억을 준 작품들이죠. 그런 작품들을 임영웅 오빠가 언급하면서 팬들에게 웃음을 선사한 그 순간은 정말 마음속에 각인될 만한 순간이었습니다. 애니메이션은 단순히 만화나 영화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어린 시절의 꿈과 희망 그리고 무한한 상상력을 현실 세계에 펼쳐놓는 마법과도 같은 것이죠. 임영웅 오빠가 그러한 애니메이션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 그의 눈에서는 어린 시절의 빛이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런 눈빛은 우리에게 그의 순수한 마음과 어린 시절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라이브 방송 중에 런닝을 하겠다는 그의 말에는 팬들에 대한 그의 열정과 사랑이 느껴졌습니다. 아마도 그는 팬들에게 자신의 건강한 모습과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런닝을 통해 그는 자신의 에너지와 활력을 팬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항상 그런 모습을 보면서 팬들은 그에게 행복과 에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의 모든 행동 한 가지 한 가지에서 그의 팬들에 대한 사랑과 애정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을 보며 팬들 또한 그를 더 많이 사랑하게 됩니다. 이처럼 애니메이션의 매력과 임영웅 오빠의 열정은 우리에게 무한한 행복과 기쁨을 줍니다. 그의 모든 모습에서 그의 순수함과 열정을 느낄 수 있어 그를 더욱더 응원하게 됩니다. 이런 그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게 되면 팬들의 마음도 더욱더 따뜻해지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임영웅 오빠의 다양한 활동과 뉴스를 기대하며 그를 계속해서 응원해 나가고 싶습니다. 그의 노래와 모습은 항상 우리에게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렇게 그와 팬들은 함께 행복한 순간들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임영웅 오빠의 우리들의 블루스 뮤직비디오 조회수가 이천구백만 뷰를 돌파했다는 소식에는 정말 놀랐어요. 그의 따뜻한 목소리와 아름다운 제주의 풍경이 어우러진 그 뮤직비디오는 정말 최고였습니다. 그렇게 인기를 얻을 수 있어서 정말 기뻤어요. 오늘의 뉴스를 들으며 정말 임영웅 오빠의 팬이라서 행복했습니다. 항상 그의 활동을 응원하며 다음 뉴스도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리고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알람 버튼을 꼭 누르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항상 임영웅 오빠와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요.